안녕하세요. 타일퀸티비입니다. 지금 계시는 공간에서 어떤 힐링감을 맛보시고 있으신가요? 항상 계시는 곳에서 힐링되시고 행복한 삶 누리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오늘 말씀드려볼 내용은 지난번에 오감 스페이스에 대한 어떤 중의적 의미를 말씀드릴 때 두 번째 의미에 해당하는 타일과 관련된 얘기를 한번 드렸었는데요. 첫 번째는 오감의 그 감자가 느낄 감자를 얘기를 해서 저희의 다섯 가지 열려있는 감각에 대한 이슈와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얘기를 드렸고, 두 번째는 타일, 타일이 마감재라고 해서 그때의 감자는 순수 우리말로 재료라는 의미에서 이 타일 회사에서 운영하는 다섯 가지 브랜드를 충분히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얘기를 드렸는데요. 그럼 한 가지 재밌는 게 왜 첫 번째 의미와 두 번째 연결고리는 과연 뭐가 있길래 오감에 집중한 그 어떤 메시지가 타일에서 집중되는 메시지와 연결이 되는 걸까요? 이 부분에 대한 얘기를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타일은 마감재라고 해서 보통 평면에, 그러니까 벽과 바닥에 시공이 되는 자재입니다. 특별히 타일이 강점으로 많이 작용하는 공간이 화장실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화장실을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. 예전에는 타일을 서, 시공을 할 때 화장실이라는 곳은 당연히 물이 닿는 공간이고, 그리고 이제 항상 뭐 물때가 끼고 뭐 곰팡이가 쓸 수 있는, 그러다 보니 청소가 쉬워야 한다라는 측면에서 뭐 청소가 쉬운 타일을 뭐 시공을 한다든지 혹은 깨끗깨끗해야 한다라고 해서 색깔이 뭔가 많이 들어갔다기보다도 그냥 화이트 톤의 깔끔한 어떤 타일들을 많이 적용을 했다라고 하면, 오감의 이슈에서 보면 타일이라고 하는 마감재는 다른 그 어떤 마감재보다 시각적인 촉 어떤 영역에서의 색, 패턴, 그리고 촉각적인 명, 영역에서의 어떤 촉감적 재질의 이슈에 잘 접근할 수 있는 굉장히 어떤 장점을 많이 가지고 있는 마감재입니다. 그런 부분이다 보니 시각적인 영역에서의 색과 패턴에 대한 그 긍정적 이슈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, 이 타일의 디자인을 할 때도 어떤 사람들에게 정말 긍정의 영향을 줄 수 있는 색, 그리고 사람들이 무의식적으로나마 일단 보게 되고 인지를 하게 됐을 때 뭔가 긍정의 기운을 얻게 되는 그런 어떤 패턴, 그리고 촉감으로 만졌을 때 어떤 뭐 오돌토, 오, 뭐 보들보들 혹은 뭐 거칠거칠한 그런 촉감이라도 눈으로 보이는 시각에 의한 촉각화도 있는 거니까요. 그런 부분에 대한 게 사람들에게 무의식적인 부분에서의 긍정성을 굉장히 끌어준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의 어떤 영역을 확장을 해서 그 공간을 사용하는 사람, 그 목적에 맞게, 그리고 그 사람에 맞게 어떤 색과 패턴, 그리고 어떤 재질을 선택할 수 있다면 그 공간은 다른 어떤 공간보다 그 오감에 대한 영역에서의 시각, 촉각에 대한 맥락을 충분히 활용한 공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시공이 되는 자재 혹은 뭐 가구, 그리고 하나의 인테리어 소품마저도 시각적인, 촉각적인 맥락으로 움직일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여지고, 아로마 향이 있는 어떤 향, 좋은 향을 가져다 둔다든지 좋은 음악을 매번 흐르게 한다든지 혹은 자연의 어떤 파도 소리나 어떤 새 소리나 그런 부분을 계속 이제 들을 수 있는 하나의 장치를 한다든지 좋은 향이 나는 어떤 티를 한잔 하거나 아니면 와인을 한 모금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으로 가져갈 때 그 어떤 화장실에 대한 긍정의 정말 쉼이 되는 영역으로의 활용을 잘하는 어떤 상황이 될 수 있다라고 보는데요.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 단순히 타일, 자재, 어떤 그냥 제품, 마감재 이 영역이 아니라 공간, 그리고 그 공간을 사용하는 사람들에게 집중한 그 부분에서의 중요성을 너무나 잘 알고 있고 그 중요성으로 인해서 패턴과 색을 고민하고 연구하고 많은 부분에 적용을 하고 있는 그 공간에서의 어떤 힐링감, 행복감을 더 충만하게 하실 수 있는 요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그러다 보니 오감 스페이스의 그 느낄 감자를 쓴 다섯 가지 영역에서의 그 의미와 타일에서 전달될 수 있는 어떤 그 실질 전달하고 싶은 그 의미가 굉장히 연결고리가 잘 맞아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이 계시는 공간에서 진정으로 행복하고 힐링되고 있으신가요? 저희 오감 스페이스를 찾아주시고 저희 오감 스페이스에서 전달된 어떤 메시지를 직접 계시는 그곳에 조금 더 접목시켜 본다면 뭐 화장실이든 혹은 내가 어떤 사용하는 작은 어떤 공간에서라도 충분한 오감을 만족하는 공간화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그런 부분에서 앞으로 어떤 색이든 패턴 그리고 타일이 쓰이는 그 경험을 여러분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